자, 미수령 당첨금! 미수령 당첨금 찾아가세요.
찾아가세요. 빨리 찾아가세요.
안녕하세요. 동행복권 유튜버 김성준입니다. 저는 지금요 회현역 5번 출구 앞에 있는 로또 판매점에 도착을 했는데요. 바로 이 판매점에서 1016회차 로또 복권 1등 당첨자가 탄생을 했는데 아직까지 당첨금을 수령해가지 않고 있다고 해서 미수령 당첨금을 수령하시기 위해 캠페인을 하러 도착을 했습니다. 자, 미수령 당첨금! 더 크게 미수령 당첨금! 혹시 여기 계시는 남대문 상인분들 중에 당첨자가 계시진 않을지 그 행운의 주인공 제가 찾아볼 수 있도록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같이 미수령 당첨금 떠나보시죠. 네, 저는 지금 회현역 5번 출구 앞쪽에 있는 복권 판매점 사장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아, 여기가 회현역 나오자마자 5번 출구 앞에 바로 있더라고요.
아, 네. 찾기는 쉬워요.
네, 너무 쉬울 것 같아요. 미수령 당첨금 무려 22억 원. 와, 1016회죠. 1등 당첨자가 아직까지 상금을, 우리 당첨금을 가져가지 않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예. 네, 맞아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렇죠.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예, 그게 1등이 당첨되기가 상당히 힘든 건데, 네, 아직까지도 못 찾고, 아직 못 가져가신 거 보면 되게 안타까워요.
그렇죠. 아니, 여기 특히 주변 상인분들이 많이 구입하신다고 하시는데 짐작하시는 분 안 계신가요?
네. <laughs> 전혀 없어요.
<laughs> 아, 여기에 이제 미수령 당첨금 여기에서 사셨던 분들, 회현역에 우연히 왔다, 남대문 시장 구경 오셨다가 우연히 복권을 사셨던 분들 중에 1등 당첨자가 있는 거니까 혹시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아, 혹시 내 지갑 속에 구겨져 있는 로또 복권은 없나 이렇게 한 번씩 찾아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1등이 당첨자가 나왔는데요.
네.
<laughs> 빨리 한번 확인해 보시고, 1등이 이제 지급 기한이 얼마 안 남았는데, 1등이 당첨되셨다면 빨리 서대문 본점으로 가셔가지고, 받으세요.
<laughs> 네, 회현역 5번 출구에서 로또 복권을 구매한 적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미수령 당첨금 찾아가세요.
<laughs> 찾아가세요. 빨리 찾아가세요. 네.
네, 남대문 상인 여러분들, 여기 회현역 5번 출구 앞에서 복권 사신 적 있는 분들, 미수령 당첨금!
찾아가세요.
작년 5월 달에 혹시나 복권을 산 적이 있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 집에 가서 꼭 복권 용지 확인해서 여기 가져가세요. 1등 22억을 아직 안 가져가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좋죠, 어머니? 자, 여기에서 복권 사신 적 있는 분들 미수령 당첨금!
찾아가세요.
여기에서 복권 사신 적 있으시면 한번 확인해 주세요. 미수령 당첨금!
찾아가세요.
여기 복권 판매점에서 복권 산 적 있는 분 1등이 당첨이 됐는데 안 찾아가고 있습니다. 22억의 주인공 여러분일 수도 있습니다. 미수령 당첨금!
찾아가세요.
복권 여기서 사신 적 있으시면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시민분 만나보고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혹시 평소에 복권을 구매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 네, 자주 하십니다. 네, 로또 합니다.
어떤 복권을? 로또?
네.
그러면 로또 복권 구매하시고 나서 뭐 5등이나 4등 당첨되신 적 있으신가요?
네.
네, 있습니다. 네.
얼마? 몇 등?
뭐 3등도 8번 돼봤습니다. 네, 8번.
3등을 그렇게 많이. 오, 행운의 주인공을 어쩌다 모시게 됐습니다.
아, 네.
아, 그러면 혹시 복권 1등에 당첨된다 그러면은 어떤 걸 하고 싶으세요?
아, 일단 부모님께 용돈 드리고, 뭐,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습니다.
오. 아, 내 집 마련의 꿈과 부모님께 용돈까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바로 뒤에 있는 이 판매점에서 작년 5월에 1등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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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아직까지 당첨금을 가져가고 있지 않아요.
아, 저도, 네,
무려 22억 원인데, 자, 혹시나 또 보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 당첨되신 분이.
네, 네.
그래서 그분께 혹시 영상 편지 한마디 해주실 수 있어요?
아, 꼭 당첨 금액 찾아가시고, 당첨 금액을 저에게도 한번 <laughs> 봉사에 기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보고 계신다면 조금 이렇게 연락을 해서.
네, 네, 네.
<laughs> 네. 자, 미수령 당첨금 찾아가세요.
찾아가세요!